안녕하세요. 지식의 정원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인 돈까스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돈까스는 일본에서 시작된 요리지만 그 기원과 발전 과정을 살펴보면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돈까스의 역사는 십구 세기 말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팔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십이 년까지의 일본의 메이지 유신 시기에 서양 문물이 유입되면서 다양한 외국 음식들이 소개되었습니다. 돈까스는 그중 하나로 유럽의 포크 커틀릿에서 유래한 요리입니다. 포크 커틀릿은 밀가루, 달걀, 빵가루를 입혀 튀긴 돼지고기 요리로 프랑스의 côtelette de porc와 비슷한 방식입니다. 메이지 시대의 일본의 요리사들은 이 유럽식 요리를 변형하여 일본인의 입맛에 맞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고기 소비가 드물었던 일본에서 돈까스는 꽤 고급 요리로 취급되었으며 주로 서양 음식점에서 제공되었습니다. 일본어로 돈은 돼지고기를 의미하고 가스는 커틀릿의 일본식 발음인 카츠레츠에서 따온 것입니다. 돈까스는 이십 세기 초에 걸쳐 점차 대중화되었습니다. 특히 천구백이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일본 전역의 가정에서도 즐길 수 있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돈가스를 밥과 함께 제공하는 것이 일반적이었고 이는 오늘날의 돈가스 덮밥을 의미하는 카츠돈으로 발전했습니다. 돈가스는 또한 돈가스 샌드위치를 의미하는 카츠샌드와 같이 다양한 형태로 변형되었습니다. 돈가스가 한국에 전파된 것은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의 일제강점기 시기입니다. 이때는 일본이 한국을 무력으로 점령한 시기로 다양한 일본의 식문화가 유입되었습니다. 이때 돈가스도 자연스럽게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당시에는 일본식 레스토랑에서 주로 제공되었지만 해방 이후에는 한국에서도 점차 대중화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경제 성장과 함께 돈가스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경양식 돈가스는 한국에서 독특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경양식이라는 단어는 서양 요리를 한국식으로 변형한 것을 의미합니다. 경양식 돈가스는 두툼한 돼지고기를 사용하며 고기를 얇게 두드려 부드럽게 만든 후 튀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또한 한국식 돈가스 소스는 일본식 소스와는 다르게 달콤하고 걸쭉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변형된 결과입니다. 경양식 돈가스는 주로 양배추 샐러드와 밥, 피클, 그리고 김치와 함께 제공됩니다. 이는 한국식 식사 문화와 결합된 독특한 스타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경양식 레스토랑이 유행하면서 돈가스는 더욱 대중화되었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추억 속 음식으로 남아있습니다. 돈가스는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변형과 조합이 이루어졌습니다. 치즈 돈가스, 엄청 매운 응급실 돈가스, 해물 돈가스 등 다양한 종류의 돈가스가 등장하였으며 이는 돈가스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돈가스는 일본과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사랑받는 대표적인 외식 메뉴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세계 각지의 한식당과 일식당에서도 돈가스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는 돈가스가 가진 세계적인 매력과 그 맛의 인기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바삭바삭한 식감의 돈가스, 오늘 어떠신가요? 이상 지식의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